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다육이 사랑의 또 묵은둥이 아이들하고요, 창 아이들하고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쁜 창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새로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도 있고요. 네, 여기 다육이 사랑은 이렇게 멋있는 또 묵은둥이 아이들, 멀로 철화라든가 멀로라든가 이런 아이들이 엄청 많이 있답니다. 네, 이런 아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또 직접 방문도 하셔서, 예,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 이쁜 아이들 한번 구경도 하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주 또 택배 물량은 9월 5일 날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네, 9월 5일 월요일에 마감을 하고요. 그 이후에 배송권은 일주일 후에 9월 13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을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네, 혹시 또 아이들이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이 계신 분들은, 네, 직접 오셔서 또 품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이들 한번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3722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연봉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연봉. 우와, 연봉들 다 좋아하시죠? 네, 이런 또 큼직한 사이즈의 연봉이 들어와 있는데요. 우와, 너무 좋아요. 네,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목대도. 이 아이는 적심 자리도 없네요. 적심 자리가. 네, 적심 자리 없는, 네, 자연인 것 같이 보입니다. 네, 이 아이도 적심 자리 없고요. 네, 다 적심 자리 없는 자연으로 돼 있는 이런 연봉이 들어와 있고요. 네, 이 연봉은 오늘 35,000원 해드립니다. 네, 수형들은 다 각각 다르는 것 같아요. 네, 수형들은 다 다르고요. 네, 너무 멋있어요. 얼굴은 대체적으로 한 5, 6두, 둘, 넷, 한 5, 6두 이상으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포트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네, 5, 6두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연봉. 오늘 35,000원에 해드립니다. 완전 꿀복지 연봉. 네, 너무 좋아요. 네, 35,000원입니다. 네, 요 먼로 철화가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와, 지퍼로 이렇게 <laughs> 얽혀 있는 이런 아이 처음 봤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와, 이런 아이들 오늘 55,000원에 해드립니다. 55,000원. 쌩얼도 멋있게 있고, 이 아이들이 달달 묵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요렇게 얼굴 쌩얼 포인트, 네, 쌩얼 포인트 있고, 네, 다 이렇게 쌩얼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쌩얼이 좀 있어야지 심심하지 않고 이쁘더라고요. 이 철화는. 네, 이렇게 있는 아이들 오늘 55,000원에 아주 착하게 해드리니까요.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먼로 철화가 몸값이 조금 하죠. 네, 저쪽에 상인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laughs> 네, 사이즈는 이게 지금 14cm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14cm 풀분. 네, 여기 막 바깥으로 나간 아이도 있고요. 14cm 풀분인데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 금방 대품됩니다. 네, 55,000원이고요. 또 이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네, 방울복랑입니다. 와, 완전 대품 방울복랑이 엄청 사이즈 좋아요. 네, 이렇게 큼직한 방울복랑이 들어있고, 이런 아이들 오늘 착하게 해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묵은둥이 방울복랑이들은 하얀 분도 이쁘게 바르고요. 네, 이렇게 알갱이도 점점 점점 알사탕처럼 동글동글 포도알처럼 되는 이런 아이들 금방 알사탕처럼 될 것 같아요. 엄청 멋있습니다. 네, 보시면 네, 포도송이가 돼가고 있죠. 오, 이뻐요. 언니 이거 얼마라고요?
오늘 특가세 2만.
오늘 특가로 2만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자구가 여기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새순이 아주 건강해 보이고요. 밑에는 목대가 완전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화분 멋있는데 심어주면 진짜 완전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얼굴마담으로. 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에, 네, 방울복랑이 오늘 2만원에 엄청 커요. 사이즈. <gasps> 어마어마하죠. 우와, 이 아이는 진짜 크네요. 이 아이는 엄청 커. 네, 이렇게 큼직한 방울복랑이 데려다가 얼굴마담으로 한번 키워보시고요. 네, 이 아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알갱이가 점점 더 동글동글해지면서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이 아이 2만원입니다. 이 아이 진짜 병치레도 안 하고요. 깍지도 안 껴요. 이 아이한테는. 제가 키우는데, 예, 묵은둥이 키우는데요. 몇 년째 분갈이를 안 해주는데도요. 깍지도 안 껴요. 이 아이한테는. 진짜 예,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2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집시입니다. 집시. 집시가 이 아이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예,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집시가 10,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목대는 이렇게 있고요. 예, 얼굴수는 이렇게 많아요. 예, 집시 군생. 예, 이렇게 있고 10,000원에 오늘 해드립니다. 네. 오, 너무 괜찮죠? 가격 대비. 네, 요 아이는 백봉 교배종인데요. 살짝 교배기가 있는 아이인데요. 너무너무 이뻐요. 예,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얼굴수는 엄청 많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팔두로 돼 있고요. 팔두로 돼 있고, 요 아이가 싹 보니까요. 자연입니다. 예, 적심자리가 없고요. 자연으로 보입니다. 네, 이런 아이 오늘 25,000원에 해드립니다. 예, 이렇게 멋있는 아이, 백봉 교배종. 가격 25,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백봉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곳인데요. 여기 백봉들이 이렇게 끔찍한 백봉이 들어있고, 이 아이는 얼굴이 2두로 돼 있고 가격이 15,000원입니다. 얼굴은 다 2두 이상으로 돼 있는 아이는 15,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다 얼굴이 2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짧아졌고 얼굴도 짧아졌고요. 너무 이뻐요. 예, 요 백봉이 자구를 엄청 잘 달아주더라고요. 네, 금방 또 자구 더 올리면 금방 군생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20cm 나옵니다. 20cm. 네, 20cm 되는 백봉을 오늘 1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자구를 이렇게 다 하나씩 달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자구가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 밑에서. 네, 요 아이 12,000원이고, 15,000원이고요. 네, 이렇게 외도 있는 아이는 12,000원입니다. 엄청 커요, 요 아이. 외두인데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요 아이가 12,000원이고요. 네, 여기 또 백봉 3두 있는 아이는 18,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 3두 있는 아이. 이렇게 3두인데요. 18,000원이고, 네, 여기 2두, 1두짜리는 다 12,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1두씩 돼 있는 이런 아이들은 12,000원입니다. 엄청 색깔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가 12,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마디바가 지난주에 엄청 많았던 마디바는 다 판매가 되고요. 이 아이가 2두짜리 마디바가 한 개 남았습니다. 얼굴 2두인데요. 엄청 프릴도 멋있고요. 우와, 요 지금 화분이 작아요. 화분이 작은데 화분 큰 데로 옮겨주면 엄청 멋있게 또 커질 것 같아요. 금방. 네, 이렇게 얼굴 2두로 돼 있는 이 마디바는 오늘 40,000원에 드립니다. 너무 멋있게 꾸불거리고 너무 멋있어요. 네, 완전 프릴이 너무 멋있습니다. 네, 오늘 40,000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 또 레드문 철화가 엄청 커졌네요. 네, 그동안에 엄청 커졌고요. 화분이 막 미어 터질 것 같이 꽉 차 있습니다. 네, 지금 화분이 모자라요. 지금 화분이 모자랍니다. 네, 이 아이들은 40,000원입니다. 네, 요 펜타드럼이고요. 엄청 목대가 아주 꿀벅지로 있는 펜타드럼. 수형도 멋있고요. 이 펜타드럼은 색깔이 진짜 보라색이 너무 이쁜 아이고요. 오, 이쁘죠, 색깔. 이 보라색이 너무 이쁜 펜타드럼은 또 직접 판매, 여기, 택배가 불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네, 직접 오셔가지고 데려가셔야 된다고 합니다. 수형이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수형 너무 멋있죠. 네, 이런 수형도 있고.
네, 요 아이들은 오늘 4만원입니다. 오시는 분에 한해서 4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한조소금 철화가 있고요. 한조소금 철화 엄청 건강해 보이는 한조소금 철화가 있고 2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피코키 철화인데요. 우와, 피코키 철화가 이렇게 이 아이가 물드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오, 피코키 철화. 오, 쌩얼도 있고요. 여기 쌩얼 보이시죠? 쌩얼도 있고, 이 아이는 피코키 철화는 가격이 25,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오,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요. 이 아이가. 예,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요. 이 아이가 묵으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색깔 물든 거 봤는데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제가 이미지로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미지 있으면 이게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 22cm가 나오네요. 22cm, 네, 20cm 이렇게 나옵니다. 피코키 25,000원이고요. 네, 요 로우 백금이 두 개 남았습니다. 로우 백금. 네, 요렇게 머리가 많은 이런 아이가 있고, 네, 요 아이도 머리가 엄청 많아요. 머리가 이렇게 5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있고, 목대가 엄청 좋아요. 네, 이렇게 두 개 있는데요. 가격은 2만원에 해드립니다. 우와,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로우 백금 2만원에 해드립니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20cm 나오네요. 20cm. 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C 플러스 금이고요. 네, C 플러스 금입니다. 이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두껍게 있는 C 플러스 금. 네, 가격은 안 써 있는데요. 가격표가 없네요. C 플러스 금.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또 창 아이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창 아이들 엄청 멋있어졌어요. 지난주보다 더 이뻐졌습니다. 사이즈도 커졌고, 네, 색도 들어오고 있고, 네, 이 아이가 홍등이죠. 홍등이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딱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이런 홍등. 너무 이쁘죠. 오, 아주 윤기는 반질반질 나고요. 네, 이렇게 피멍기가 싹 들어오고 있는 이 홍등을 오늘 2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큰 사이즈 8cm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는. 네, 8cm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8cm가 나옵니다. 9cm 나오네요. 9cm. 네, 9cm 나오는 이런 홍등을 오늘 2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제타금이라고 합니다. 제타금. 이 아이는 2만원이고요. 제타금 엄청 얼굴이 많습니다. 네, 군생으로 돼 있는 제타금 얼굴이 오두네요. 오두. 네, 이 아이들은 2만원 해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 이 아이는 18,000원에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네, 아라베스크 18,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매직 초코금입니다. 매직 초코금. 엄청 멋있어요. 속잎장이 꽃이 핀 것처럼 아주 빨갛게 젤리로 물들어오고 있는 게 너무너무 멋있어요. 네, 얼굴수는 다 이렇게 얼굴 3두 이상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 자구 엄청 올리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3두고 얼굴 또 자구 올리고 있고, 네, 이런 아이들 오늘 25,000원에, 네, 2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오, 여기 홍등이 큰 대품 있습니다. 여기 홍등 큰 대품도 여기 지금 피멍으로 물들고 있어요. 너무 이뻐요. 오, 너무 이쁘죠? 55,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 프랭크가 엄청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프랭크. 이 프랭크도 하나쯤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1세대 프랭크고요. 이 아이는 금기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금기도 있고, 네, 이런 멋있는 프랭크를 오늘 착한 가격에 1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있고 프랭크 10,000원이고요. 네, 여기가 또 이렇게 매직 초코금이 엄청 좋은 사이즈, 큼직한 사이즈의 매직 초코금이 있고요. 네, 와, 진짜 이뻐요. 속에서 올라오는 젤리가 너무 멋있게 이렇게 꽃이 핀 것처럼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게 너무너무 멋있고요. 이 아이는 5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색깔이 진짜 환상이네요. 점점 더 이뻐졌습니다. 네, 사이즈도 엄청 커져 있고요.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한 7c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17cm 이상 되는, 네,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이렇게 있고, 가격은 40,000원에 해드립니다. 와, 이 솜념도 너무너무 멋있어요. 와, 솜념 좀 보세요. 너무 멋있죠? 이 솜념이 너무너무 멋있는데요. 네, 솜념은 가격표가 없습니다. 네, 여기가 슈가볼 젤리입니다. 슈가볼 젤리. 젤리가 이렇게 엄청 보이시죠? 진한 녹빛으로, 예, 속잎장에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네, 너무 멋있고요. 이 아이는 40,000원에 드립니다. 슈가볼 젤리 40,000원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는 불꽃금입니다. 불꽃금. 네, 불꽃금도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네, 불꽃금이 너무 멋있어요. 네, 불꽃금이 이렇게 금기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금이 잘 들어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 불꽃금이 오늘 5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멋있어요. 와, 이 불꽃금이 이렇게 멋있어요. 네, 이렇게 불꽃금이 있고요. 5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여기 지금 15cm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네, 이렇게 생긴 마돈나. 오늘 요 아이 5만원입니다. 네, 이거 너무 멋있어졌어요. 지난주보다 더 색깔이 물이 들어왔고요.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요 아이들이. 와, 너무 이쁘죠? 이 각을 싹 깎아놓은 듯한 각을 만들고 있는 게 마돈나. 너무 멋있는 아이죠. 네, 이런 아이들 오늘 착한 가격에 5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 마돈나가 몸값이 좀 합니다. 네, 이런 거는 흔적은 있는데요. 이런 거 다 없어진다고 합니다. 네, 지난번에 이런 거 있던 아이들이 지금 다 없어졌다고 합니다. 네, 한번 이런 아이들 품어보시고요. 가격 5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재클린입니다. 재클린. 한엽 재클린. 너무 멋있어요. 와, 잎장 하나가 한 4cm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재클린이 몸값이 다시 거해졌다고 합니다. 이 아이가 7만원입니다. 네, 15cm 풀분인데 옆으로 나갔습니다. 네, 이 아이가 옛날에 이 정도 사이즈면요, 옛날에 50만원 이상 했습니다. 너무 거했던 아이가 갑자기 내려갔는데요. 다시 없다고 합니다. 농장에도. 네, 그래서 7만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지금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펄입니다. 펄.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이거 2만원, 저거는 3만원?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오늘 2만원에 해드리고요. 너무 이뻐요. 금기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금기 있는 이런 레드 다이아몬드 펄을 15cm 풀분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오늘 2만원에 해드리고요. 여기가 3만원에 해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3만원입니다. 여기 18cm 풀분에 들어있는 아이들은 3만원이고요. 네, 15cm에 들어있는 이 아이들은 네, 2만원에 해드립니다. 와, 이 스텔라죠. 이 아이가 스텔라. 와, 한엽이고요. 너무너무 멋있네요. 18cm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이 한엽 스텔라.
6만원이요? 한엽 이 스텔라는 6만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 18cm 풀분에 꽉 차 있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네, 이 한엽 스텔라는 6만원입니다. 네, 뒤에 주피터가 있는데요. 너무 이쁘죠? 이 주피터. 주피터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각을 깎아 놓은 듯한 이런 멋있는 주피터. 이 아이는 5만원입니다. 네, 5만원이고요. 요 주피터는 4만원입니다. 네, 요 블루 드래곤 얼굴 2개짜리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3만원. 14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이 얼굴이 2개 달려있죠. 요 아이는 가격이 3만원이고요. 용발투브로 돼 있는 아이. 요 아이가 루치아입니다. 루치아. 네, 루치아가 엄청 대품으로 있고요. 얼굴이 이렇게 이두도 있고, 오, 이렇게 얼굴 이두로 있고, 이 루치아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오늘 4만원 해드립니다. 네, 루치아 4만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먼디차라입니다. 먼디차라. 이렇게 꾸불꾸불 엮여있는 먼디차라. 요즘에 차라가 다시 뜨더라고요. 네, 이렇게 멋있는 먼디차라가 엄청 오래된 아이고요. 아주 건강해 보이는 아이인데 지금 물을 굶겼습니다. 네, 목대는 이렇게 있는데요. 엄청 건강해 보이고 꾸불꾸불 잘 엮여 있는 아이고요. 네, 이 아이가 먼디차라 옛날에 어마어마했던 가격이었는데 오늘 착한 가격에 4만원 해드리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생긴 먼디차라 4만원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네, 먼디차라 오늘 4만원이고요. 네, 요 블랙 다이아가 또 들어왔는데요. 블랙 다이아. 네, 이 블랙 다이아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게 이렇게 진하게 깊숙하게 물이 나중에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블랙 다이아가 멋진 아이가 또 들어와 있고 2만원 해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슈가볼 젤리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얼굴이 이렇게 자구도 달려있고 아주 윤기가 반질반질하고요. 펄감도 있고 이렇게 멋있는 슈가볼 젤리가 또 지금 막 들어왔는데요. 박스에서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특가로 25,000원 해드리라고 합니다. 네, 요 사이즈는요 15cm 부분인 것 같아요. 14cm인가요? 네, 엄청 큼직한 사이즈에 풀분에 들어있는 요 아이 오늘 25,000원에 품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엄청 멋있어요. 펄감도 있고 아주 윤기가 잘잘 흐릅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14cm 포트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식물 한 15cm 나옵니다. 네, 여기 또 원종방울 복랑금이 있습니다. 원종방울 복랑금 누구나 다 좋아하시고, 네, 요즘에 한참 이제 성장 시기가 왔습니다. 이 아이들이 성장기가 왔죠. 네, 이렇게 멋있는 원종방울 복랑, 요런 아이는 모주급으로 사용해도 되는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큼직한 사이즈. 네, 원종 방울이를 오늘 착하게 15,000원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이런 아이들 15,000원에 너무 괜찮아요. 네, 이렇게 있고 15,000원에 해드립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네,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자구도 엄청 이쁘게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네, 원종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15,000원에 드립니다. 한번 품어서 길러보시고요. 초보자 분들도 키우기 무난하고요. 잘 크는 아이고 여름에도 힘들어하지 않고 이 원종이는 방울 복랑이가 조금 힘들어하지 이 아이는 원종이는 잘 건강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